나도 몰랐던 무의식을 찾아가는 상담이에요. 상담 받으시는 분들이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상담 시간이 너무 힘들다고. 이제 의식과 무의식이 충돌이 돼요. 나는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불쑥불쑥 올라오는 것들이 이 갈등에서 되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 내담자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온몸이 두드려 맞은 것 같다고. 저 때리지 않았습니다. 전 때리지 않았는데도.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송정현입니다.
파쏘 회장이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일준입니다.
카우치 치료, 정신과 치료 중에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아, 네. 드라마에도 나오고, 네.
그렇죠. 이제 영화에 많이 나오는 그 장면인데 의사가 이렇게 옆에서 보통은 미모의 여의사, 아 그래 <laughs> 이렇게 다리를 꼬고 막 이렇게 차트에다 적으면서 어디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상담을 많이 받거든요.
아, 그런가요?
그 장면을 말씀하시는 게 맞는 거죠?
네, 제가 일단 미모의 여의사가 아니라는 게 죄송스럽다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이제 병을 진단을 하고 약을 처방하는 상담을 카우치라는데 누워서 하지는 절대 않고요. 사이코세라피라는 정신치료라는 이게 이제 나도 몰랐던 무의식을 찾아가는 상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병이 좀 깊으신 분들한테 이런 접근을 해버리면 오히려 병이 더 심해져요. 왜냐하면 사실 그 증상도 정신과에선 방어기제라고 하거든요.
증상도 방어기제다?
방어기제. 나의 어떤 그 깊은 무의식 속의 갈등을 마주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걸 마주하기 싫어서 만들어낸 방어기제로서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보는데 그걸 억지로 마주하게 하면 이제 증상이 더 심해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이코세라피나 특히 이제 psychoanalysis라는 심층 상담을 할 때는 의사가 내담자에 대한 분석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나 자아 강도가 강하냐, 저희가 ego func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ego function이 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게 상담받고 싶다고 그냥 누워서 편안하게 얘기 몇 마디 나누고 그런 게 아니네요.
아, 네.
사전 작업도 필요하고.
그쵸. 치료자가 그걸 평가를 해요. 이 사람이 이런 무의식을 마주하는 이 작업을 견딜 만한 사람이냐라는 걸 평가를 하고 그게 된다라고 했을 때 치료자가 제안을 해요. 그래서 이제 psychoanalysis, 정신분석이라는 상담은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상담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왜 굳이 그렇게 누워서 해야 돼요? 눈을 마주보고 그렇게 상담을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 사람이 있을 때 내 내면에 집중하는 정도와 앞에 사람이 없고 눈을 감은 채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정도는 되게 다르거든요.
알딸딸한 상태.
아, 그쵸. 약간 알딸딸한 상태도 분명히 필요한 거고요. 아무래도 누우면 릴렉스가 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상담을 통해서 계속 그걸 주입을 해요. 이 공간에서 발설한 이야기는 어디서도 알 수 없고 가장 안전한 공간이 여기다 라고 해서 최대한 솔직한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도록 상담을 통해서 그 깊이감을 더해 가는데요. 의식적으로는 내담자들이 아, 이 공간은 안전한 공간이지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무의식적으로 눈앞에 사람이 보이면요, 걸려지는 게 생겨요.
경직이 좀 될 수밖에 없죠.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도 뭔가 포장된 이야기들, 왜냐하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잘 보이고 싶어하는 무의식적인 욕망이 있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이런 실험을 해봤어요. 무인 판매대에다 물건을 놓고 사람들이 얼마나 공짜로 가져가는지를. 근데 무인 판매대 아무것도 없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공짜로 가져가요. 근데 거기에 사람 사진만 얹어놔도요, 공짜로 가져가는 비율이 확 줄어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사람이라는 어떤 비슷한 존재가 보인다라는 게 뭔가 나의 행동을 제어하고 욕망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 안 된다라는 게 무의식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앉아서 상담하는 거와 카우치에서 누워서 상담하는 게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카우치 재질은 뭔가요?
카우치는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네, 저도 한 상담을 한 2년 정도 받았었거든요. 이제 치료자께서 카우치에 누워보시겠냐라고 제안을 해서 누워서 상담을 했었는데 그냥 일반 소파였어요.
일반 상담을 받으시다가 카우치에 누워보겠냐라고 물어보는 과정은 뭐예요? 그 의미가 있어요?
이제 더 깊어지려고 하는 거죠.
깊어지려고.
이제 카우치에서 눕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좀 더 무의식적으로 깊은 이야기들을 다뤄보겠다. 치료자의 의도가 있는 거죠.
내담자도 그럴 만한 준비가 돼 있는 상태다.
그렇죠. 그건 치료자가 판단한 거죠. 근데 이제 치료자가 그걸 제안을 했을 때 내담자가 거부할 수도 있어요. 사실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내 눈앞에 사람이 사라진 채 내 이야기를 누가 관찰하고 있다라는 거가. 그래서 그걸 거부할 수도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또 거부하면 거부한 대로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고요. 치료자는 그동안 쌓여온 이 사람의 어떤 정신역동이라고 하는데요. 그걸 알고 있으니까 그걸 제안을 했을 때 반응도 봐요.
재밌다.
네.
그런 반응 하나하나가 재료가 되는 거네요. 뭔가를 판단하기 위한.
네.
상담을 하면서 잠드는, 저 같으면 잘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잔다는 행위를 했을 때 그 행위의 의미가 뭔지를 치료자가 생각을 해요.
어우,
자는 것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거든요.
저 무서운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하나하나를 이렇게 다 분석적으로 <laughs> 생각하시다.
<laughs> 이게 그렇게 되나요?
저를 분석하고 계실까 봐. 네.
근데 이제 사실 이런 얘기도 제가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요.
아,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인 상황에서 포장된 행동과 말, 포장들을 최대한 걷어내고 그 내담자가 나오는 행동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치료자도 처음부터 섣부르게 분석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뭐 잔다고 해서 바로 자는 게 뭐 어떻고 어떻고가 아니라 오랫동안 상담을 통해서 내담자도 좀 포장지가 많이 걷어져 있는 상태인 거죠. 치료라는 세팅은 포장지를 최대한 많이 걷어낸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잔다, 여기 이제 어떤 의미인지를 보는 거죠. 이 사람이 여기를 조금 더 봐야 될 부분인데 라는 느낌이 오는 그 순간에 잠에 든다. 이러면 이제 저희 정신과에서 저항이라고 하는데요.
방어 기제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
방어 기제.
그게 난 자야 돼 아마 이러면서.
그쵸. 왜냐하면 이제 무의식적으로는 거기에 대해서 더 피하고 싶은 하나의 반응으로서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항이라면 한두 번 나타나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엄마 이야기만 나오면 피하는 행동들을 보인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라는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고.
그렇게 점점점 깊은 곳으로 가다 보면 그 상태가 최면 상태가 되는 건가요? 그게 최면 치료 쪽으로 가게 되는 건가요?
제가 최면 치료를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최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사실 최면 치료가 정신과에서 주류 치료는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하시는데 저는 연관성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최면이라는 게 최대한 이제 긴장을 풀고 내면에 깊숙이 들어가게 도와주는 수단 정도로 저도 이해를 하고 있어서 카우치에 누워가지고 집중돼서 들어가는 상태가 좀 비슷한 상태가 아닐까라고 저는 추측을 하는데, 최면하시는 선생님들은 제 이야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최면 치료를 하지도 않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의 입장에선 저도 비슷한 생각?
와, 이 카우치 치료라는 게 그냥 편안하게 누워서 상담받는 게 아니라 굉장히 고도화된 그런
저한테 상담 받으시는 분들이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상담 시간이 너무 힘들다고.
카우치 치료든 뭐든 하여튼
오히려 이런 깊어지는 상담이. 왜냐하면 이제 의식과 무의식이 충돌이 돼요. 나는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불쑥불쑥 올라오는 것들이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른 것들이 올라와. 그래서 제 내담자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온몸이 두드려 맞은 것 같다고. 전 때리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의식과 무의식의 충돌 과정에서 되게 힘들어 하시고요. 이 과정을 힘들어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근데 이 과정을 넘어서시는 분들은 제 내담자의 표현인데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열매를 얻은 게 되는 거죠.
그런 상담을 통해서 나빠지는 분들도 있어요.
순간적으로 나빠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갈등 상황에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나 원래 6만큼 힘들었는데 갑자기 막 10만큼 힘든 거야. 그럴 수 있는데 요걸 넘고 나면 이제 훨씬 편해지는 거죠.
그때야말로 진짜 자유로워지는 경험을,
제 내담자 표현은 이거예요. 세상이 좀 더 선명해진 것 같다.
네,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러한 셀로판지들 때문에 세상을 왜곡해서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과정을 거치고 나면 셀로판지가 걷어져요. 세상에 대한 해상도가 좀 더 높아지죠. 그럼으로써 내 남은 인생이 조금씩 바뀌어가는 거죠.
저는 굉장히 편하게 생각하고 질문을 드린 건데 너무 흥미롭고 나도 상담을 꼭 한번 받아보고 싶다.
아, 진짜 좀 권유드려요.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나도 세상을 선명하게 보고 싶다, 이런 생각. 오늘 저희 대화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